우리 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요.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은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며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신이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우리 오늘 이 아침 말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일으키셨느니라. 다윗의 왕좌에 앉은 왕과 이 성에 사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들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빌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블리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빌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바빌론에 있는 유다의 모든 포로가 그들을 저주거리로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바빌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야 왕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한 주 또 우리 월요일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우리의 마음의 결심과 은혜 더하여 주셔서 또 이 하루도 또 우리 일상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우리는 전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먼저 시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은 우리 과거에 그리고 현재, 미래, 특별히 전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그리고 그것을 그 뜻대로 주관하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실 우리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과거를 알 수가 있지만 실상 우리가 과거를 안다 하더라도 거기에 앎에 있어서 우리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기억의 파편과 알고 있는 지식의 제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 이러한 모든 것들을 가장 완벽하게 알고 계십니다. 이것은 세계 역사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한 국가의 흥망성쇠도 그러하고 그리고 한 개인에 관해서도 주님께서 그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빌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얼마나 난감했겠습니까? 그들의 성소가 훼파되고 자기 본국을 떠나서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 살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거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지 못했던 무엇인가 뜻이 있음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빌론 포로로 잡혀가라, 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끝까지 저항해서 가지 않은 그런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십칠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보내어 오히려 본토에 있으면 그들이 더 살 길이 열릴 것이라 생각했는데 바로 거기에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죽는 길이 하나님, 사람들 보기에는 죽는 길이 하나님 앞에서는 사는 길이었고 사람들 보기에는 사는 것 길이 하나님 앞에서는 죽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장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조들의 악행과 선조들의 하나님 앞에서 듣지 못했던 그 불순종이 함께 쌓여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들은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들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과거에 있던 사건들을 기억해서 마치 그것을 곱씹어서 현재에 심판하시는 분이시라기보다는 기회를 계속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극단적인 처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보여줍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아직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기의 삶을 돌이켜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보다는 끝까지 인간적인 생각으로 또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동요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거기에 아합과 시드기야라고 하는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혼란케 했습니다. 그 예언의 내용인즉슨 곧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고 여러분들은 본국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신 것을 그들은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인 것처럼 그들은 호도합니다. 근데 그것을 제가 우리 지난주에도 몇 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분별하는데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느냐라고 하는 그 삶에 있어서의 중심 가운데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 이십삼 절 한번 보십시오. 이십삼 절 보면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했다. 한마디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 그들이 어떤 의미에서 윤리적인 측면에서 오히려 율법에서부터 심히 타락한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율배반적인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그들이 듣지 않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말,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들으면 마음이 혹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게 마음이 혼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준엄한 심판의 말씀을 하시기를 바로 이 사람이 바벨론 왕에 의해서 화형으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극단적인 선포를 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어제 큐티 말씀인데 오늘 우리가 큐티, 어제는 우리가 제가 지나쳤기 때문에 어제 큐티 말씀으로 잠시 돌아가 보면 우리 주일 내용입니다. 바벨론에 지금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예레미야 이십구 장 오 절 이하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거기에서 삶의 터전을 내리고 거기서 잔해도 놓고 그래서 인구가 줄지 않도록 거기서 견뎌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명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 절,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작정 기다리고 무작정 거기에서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돌아오겠다라는 예언의 말씀을 주십니다. 칠십 년이라는 기간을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실 때 어떤 기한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한 은혜의 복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든 것 가운데 하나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미래에 대한 불안함, 막연함, 이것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것이 끝날 그 시점을 우리가 명확하게 안다면 오히려 그 힘든 시간들을 견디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지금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칠십 년이 지나면 돌아오게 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실망과 절의에 빠져서 삶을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성실하게 살고 믿음 가운데 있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해서. 왜냐하면 그 바벨론에 문제가 생기면 그 포로로 잡혀갔던 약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히 큰 어려움을 겪게 되니까 그 성의 평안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그들이 삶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비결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것, 이것은 하나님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닌가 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결코 하나님은 그러한 것이 아니다. 지금 어려움, 지금 힘든 가운데 있지만 칠십 년이 지나면 돌아올 것이고 미래에 일어날 뿐만 아니라 현재에도 전심으로 나를 찾고 나를 부르고 기도하면 내가 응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을 함께 이렇게 살펴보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두 가지의 말씀 가운데 그들이 분별하면서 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다시 오늘 말씀으로 돌아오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자기의 생각 그리고 자기들이 원하는 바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준엄한 메시지를 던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삶에서 던져야 될 중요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현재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삶 가운데서 순종하며 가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겸손한 마음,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당장의 문제가 아니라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인생의 새로운 차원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중심이나 그리고 우리의 의도한 바나 이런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는데 오히려 이러한 것들을 정화시키고 이러한 것들을 순수하게 만들므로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서게 되는 복된 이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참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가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우리 안에 또 그리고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불의한 부분들, 혼탁한 부분들, 혼미한 부분들 이러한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은혜의 복의 길로 다시 한번 힘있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소망들이, 그런 힘들이, 또 그런 힘이, 능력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소망하며 오늘 이 하루도 걸어갈 수 있는 복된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 안에 무엇을 행해야 될지를 말씀하시며 여전히 그 현실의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해 저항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호도하는 사람에 대한 준엄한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현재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하나님의 중심 가운데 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묵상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현재 삶 가운데 우리가 미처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전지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주의 말씀 가운데 견고하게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정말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본인의 생각과 그리고 현실 상황에 자기의 전통과 신념에 사로잡혀 잘못된 길로 사람들을 호도하며 때로는 자신의 불의와 자신의 비윤리적인 부분들이 드러나는 것을 개의치 않았던 사람들의 결말을 보며 오늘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님 앞에 중심 가운데 전심으로 나갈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십구 여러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상황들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힘있게 도전할 수 있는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힘을 내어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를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은혜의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이 연약한 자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고 그 연약한 자들의 마음을 강하게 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힘있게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왕인성 권사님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영혼 가운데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어렵고 힘든 시간이지만 또 이것을 통해 그 가족과 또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뜻을 분별해 나갈 수 있는 귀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온 성도들 함께 기도할 때마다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도 주님의 크신 위로가 임하는 그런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늘 하루 삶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특별히 코로나십구 이 상황 가운데 우리 온 성도들 하나님께서 건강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한 사람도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힘있게 걸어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